Good shot. Nice draw.
넓은 페어웨이와 함께 라베 찍기 좋은 노캐디 골프장 힐데스하임씨씨에 다녀왔습니다. 중부권에서는 최초로 노캐디를 도입한 곳으로 유명해졌는데 긴급티가 아니면 올 일이 없을 것 같아서 하루 전 긴급티로 다녀왔습니다. 주소는 충북 음성에 위치했고요. 퍼블릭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클럽하우스와 시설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들어간 비용은 그린피와 카트비를 합쳐서 인당 십일만 원, 보통 십만 원 언더를 가성비로 치는데 거기에서 살짝 넘어간 느낌이죠. 하지만 실제 라운딩을 하고 온 감상은 가성비라고 말하고 싶은 골프장입니다. 클럽하우스 로비에서 보이는 예쁜 주변 경관이 인상적이었고요. 삼 부로 다녀왔기 때문에 라카와 샤워실은 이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늘집이라고 할 수 있는 레스토랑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었는데 식사의 가격은 조금 나가는 편이었습니다. 스타팅 포인트까지의 동선도 깔끔하고 대기할 수 있는 곳이 상당히 넓었습니다. 셀프 라운딩이라 골프 장비는 직접 실어야 됐는데 카트를 찾기 쉽게 되어 있고 진행도 깔끔했습니다. 일단 시작점에서 보이는 view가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잔디 생육 중이라 퍼터존을 쓰지 못하는 건 조금 아쉬웠습니다. 스타트존 한쪽에는 얼음과 온수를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암모니아 냄새가 살짝 나는데 천연 냉각제라고 적혀 있어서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준비를 마치고 카트에 타면 각 코스와 홀을 도는데 얼마나 걸리는지와 함께 분실물 회수 시 오천 원이라는 무서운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시작 지점에서 보이는 view가 일단 너무 예뻐서 수긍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퍼블릭이면서 이런 경관을 가진 곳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스는 전체적으로 폭이 넓은 게 특징이었습니다. 맨 처음에 라베 찍기 좋은 골프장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로 전 처음으로 팔십 점대를 찍었습니다. 카트 진행은 버튼형 자율주행이고요. 그것 때문에 상당히 느린 속도로 이동을 하는데 카트의 이동 속도가 느린 덕분인지 게임이 밀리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아일랜드홀도 중간중간 있어서 무작정 쉬운 느낌은 아니었고요. 티박스는 화이트 티는 대부분 매트, 레드 티는 대부분 잔디였습니다.
안 돼. 오.
일단 페어웨이가 넓기 때문에 개방감이 느껴지는 게 되게 컸고요.
살았다.
골린이 입장에서 어지간한 샷으로는 죽지 않는 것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물이 보인다면 뭐 몇 개 홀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고저차도 적은 데다가 undulation도 심하지 않은 편이라 골린이가 머리 올리러 오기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코스 설계상 여러 홀이 한눈에 들어오는 지점도 있어서 탁 트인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Good shot.
이십칠 개 홀이라 한 번 오고 마는 것보다 여러 번 방문하기에 되게 좋은 골프장이에요. 옛날이긴 하지만 아시아 백 대 골프장에 선정된 적도 있다고 하니까 일단 코스와 시설 면에서는 딱히 말할 필요가 없겠죠.
Nice on.
잔디 상태는 삼부라 잔디가 조금 올라와서 공을 찾기는 좀 어려웠는데 전체적으로 죽은 곳 없이 좋았습니다.
Good shot.
그린은 저녁 넘어가면서부터 물을 먹은 데다가 air raising 중이라 모래가 조금 있었는데요. 그래도 생각만큼 느리진 않아서 플레이는 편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가격만 조금 더 저렴하면 자주 가고 싶은 골프장 힐데스하임씨씨였습니다.
아이고.